자, 구 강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자. 자, 일 번 문제 한번 들어가 볼게. 자, 분자 구조, 아, 구조식이다. 아, 그리고 엑스제트는 어떻게 씨엔, 아, 씨오엔이라 했다. X, Y, Z 이게 C, O, N 중 하나야 라고 지금 돼 있고, 자, 옥텟 규칙을 만족한다라는 말이 있다. 맞지? 그렇지. 그렇다면 어떻게 X에 들어가는 건 어떻게 O가 돼야 된다는 건 그냥 보일 거야. 물 분자지. 자, 나에 들어가는 건 어떻게 Y에 들어가는 건 질소가 될 거야. 자, 마지막에 어떻게 어, 에이치씨엔이라는 거 금방 보이지, 맞지? 어, C가 여기 들어가겠지. 자, 비공유 전자쌍수는 어, 가가 어떻게? 가 같은 경우는 뭐야? 지금 어, 산소잖아. 에이치 투 오잖아. 그럼 요렇게 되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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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두 쌍 있는 거지. 다 같은 경우는 한 쌍 있는 거고, 맞지? 어, 질소 에이치씨엔이니까 요렇게 보면 되겠지. 다음. 자, 나의 분자 구조는 삼각뿔이다. 맞는 말이 되겠지. 답은 오 번 정답이 된다. 이 번 문제로 바로 넘어가자. 자, 이 번 문제 봐봐. 어, 탐구 수행이라고 했는데 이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봐봐. 가설이 있지. 가설이 비어 있으면 결과를 보면 돼. 결론, 자, 결론 부분이야. 결론 부분 쪽에 가보면 뭔가 보일 거야. 알았지? 가설을 어떻게 맞냐 틀리냐를 결정하는 건 마지막 결론에 어떻게 도달했느냐만 봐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봐. 이주기원소 이루어진 삼원자 분자 중 분자 구조가 직선형인 분자는 모두 기역이다 라고 했는데 봐봐. 분자의 쌍극자 모멘트가 영인 분자는 기역이며 라고 했다. 맞지? 영인 분자는 무극성 분자잖아. 그렇지. 그러면 어떻게 모두 무극성 분자다 아니다라는 결론이 도달하겠지. 나와 같이 가설이 어긋나는 결과가 있으므로 가설은 옳지 않다라고 했잖아. 자, 나를 보니까 어떻게 직선형인데 쌍극자 모멘트 합이 영이 아니지. 요게 영이 안 된단 말이야. 그러면 극성 분자라고 했잖아. 그 대표적인 에프씨엔이 들어가면 되겠지. 오케이, 답은 사 번 정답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 자, 삼 번 문제 한번 넘어가 보자. 어, 분자 가라에 주어진 자, 분류한 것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에이치 투 오. 자, 다음 어떻게 에프씨엔. 다음은 씨오에프 투. 다음 어떻게 씨오투. 요렇게 돼 있잖아. 요렇게 분류할 때 얘 번호를 붙여 분류를 하라고 하면 그게 월등히 빨라. 알았지? 월등히 빨라. 자, 직선형 구조이다 라고 해버리면 직선형 구조이다. 얘 쪽에 올 수 있는 게 어떻게 이 번하고 사 번이 올 수 있지. 그럼 일 번, 삼 번이 아니요 쪽에 오겠지. 자, 다음 이중결합이 있느냐? 요거 어떻게 어, 이중, 어, 이중결합이 있지. 이중결합 얘가 있고 얘가 있지. 삼 번, 사 번이지.
자, 그럼 여기는 일 번, 이 번 여기 들어온다라는 거 눈에 보이겠지. 맞지? 자, 여기에 사 번이 공통적으로 있으니까 가나 나라니까 어떻게 나가 바로 어떻게 나가 바로 어, 씨오투다라는 걸 볼 수 있겠지. 자, 그러면 가나가 어떻게 이, 사 번이었으니까 나머지 여기 어떻게 가가 되겠지. 요렇게 봐야 될 거야. 자, 다라, 가다. 요쪽 보니까 어떻게 공통점이 또 라가 있다, 맞지? 라가 일 번이, 아, 여기 다가 있어, 다가. 다가 일 번이니까 다가 요게 되겠지. 요게 마지막에 라가 된다. 요렇게 봐주시면 된다. 오케이, 오케이. 자, 그렇다면, 어, 한번 보자. 가, 가나, 다라, 가나, 다라. 어, 다 맞아. 그러면 나와 다는 공유분의 비공유. 자, 가, 어, 가와, 나와 다라 있지. 나하고 다는 요거 일, 일이잖아, 맞지? 자, 요것도 일이고 요것만 이가 된다는 우리 외우고 있잖아. 그렇지? 자, 라의 구성 원소는 모두 이주기다. 라는 어떻게 모두 이주기 맞지? 오케이. 자, 기역에서 무극성 공유결합이 있는가? 어, 우선, 자, 기역에서 내 쪽으로 얘가 왔어. 얘는 무극성 공유결합이 없지. 무극성 공유결합이 있으면 중심 원자가 두 개인데 얘 두 개라고 중심 원자가 아니잖아. 요게 중심 원자니까 당연히 말도 안 되지. 삼 번 정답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 자, 사 번 문제 한번 들어가 보자. 분류할 때는 항상 번호를 붙여. 그게 더 빠른 거야, 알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가는 A와 B를 어떻게 액체를 시험관에 넣고 흔든 모습을, 나는 어떻게 가에 어떻게 시험관에, 아, 가 시험관에다가 지금 어, 아이오딘을 어떻게 집어넣었어, 고체를. 흔든 모습이다. A, B는 각각 사이클로헥세인과 어떻게 물 중 하나다. 자, 보라색으로 바뀌었다라고 했단 말이야, A 쪽이. 맞지? 그럼 A 쪽이 바로 뭐란 말이야? 바로 무극성이니까 사이클로헥세인 요래 되고 플러스 아이투가 있는 거고 아래쪽에 에이치투오가 있어야 되는 거지. 맞지? 극성과 무극성이 섞이지 않는 원리지. 자, A는 사이클로헥세인이다. 맞고, 쌍자 모멘트는 어떻게? 요건 무극성, 요건 극성이니까 얘가 얘보다 커야 되겠지. 오케이. 그러면 어떻게 B가 A보다 크다로 고쳐야 될 것 같아. 자, 씨유에스오포는 아, 이건 고체는 이온결합 물질이야. 물에 녹을 거야, 알았지? B보다 A에 잘 녹는다. B보다 A에 잘 녹는다라고 했어. 아니야. A는 무극성 쪽이잖아. B 쪽이 더 잘 녹아야 되겠지. 답은 일 번 정답이다 라고 보시면 돼. 자, 오 번 문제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자. 자, 원자 번호가 연속인 이주기라고 그랬어. 아, W, X, Y, Z 이렇게 되겠지, 맞지? 자, 이때 W가 있고, 오케이, 요렇게 X, 요렇게 어떻게 Y, 요렇게 Y, 요렇게 들어가 있고, 요건 Z, Y, Y, Y다, Y, Y, Y.
자, 이렇게 돼 있다. 봐봐. 어, 순, 원자번호 수는 아니고 octet 규칙 모두 만족한다 그랬고, 맞지? 그럼 octet 규칙 모두 만족한다 했으니까 C, S, E, N, O, F 요렇게 적어줘야 되겠지. 그리고 중심 원자 한 개라는 사실 확인했잖아. 맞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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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다중결합을 나타내지 않았다. 자, 이때 먼저 주변에 이렇게 붙어 있는 건 플로린일 수밖에 없지. 플로린일 수밖에 없지. 그럼 중심에 octet을 만족한다 해서 얘는 이렇게 질소일 수밖에 없잖아. 그럼 얘는 질소고 얘는 어떻게 플로린이다 나오겠지. 그럼 자, 요게 플로린이다라는 게 나왔었잖아. 맞지? 자, 그러면 어떻게 얘가 얘 같은 경우는 요거 요거 두 개 따졌잖아. 그럼 요거 중에 하나란 말이야. 그럼 여기 탄소 들어가고 산소가 이중결합 요렇게 들어가야 되겠지. 맞지? 이중결합 표시 안 됐으니까 요렇게 들어갈 거야. 그럼 X는 산소고 얘는 탄소야 라는 걸 알 수 있겠네. 가는 다중결합이 있다. 맞는 말이 되겠지. 오케이. 나는 구성 원소의 동, 모두 동일 평면에 존재한다. 얘는 어떻게 삼각뿔 형태 알았지? 말도 안 되지. 자, 결합각 엑스 와이 투, 오 에프 투. 어, 이건 우리 백사 점 오도라 생각해 그냥. 자, 더블유 엑스 투, 더블유 엑스 투 이건 씨오 투니까 백팔십 도가 될 거니까 더블유 엑스 투가 더 커야 되겠지. 답은 일 번 정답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 자, 육 번 문제 한번 들어가 보자. 원칙만 지키면 아주 빠른 속도로 문제 풀 수 있어. 자, 첫 번째, 가나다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Y 요렇게 X 요렇게 Y 요렇게 있고, 다음 어떻게 H X H, 자, 이중결합 어떻게 Y가 있고, 자, 요건 어떻게 X, 어, 여기 어떻게 H H, 여기 Z Z 요렇게 붙어있지. 자, 봐봐. 엑스제트는 C, O, F 중 하나다라고 했으면 사이드에 붙을 수 있는 Z는 바로 F가 된다라는 걸 볼 수 있지. 맞지? 그럼 요건 어떻게 C, O 요렇게 될 것이고, 맞아? 그럼 요건 C가 될 거니까 여기 O가 돼야 되겠지. 그렇지. 자, 그럼 봐봐. 음, 공유분의 비공유가 가가 제일 크다. 공유분의 뭐 요거 일이고, 맞지? 요거는 비공유가 두 개 있지. 맞지? 공유는 네 개니까 이분의 일 되겠지. 자, 여기는 비공유가 플로린 하나당 세 개 있으니까 삼, 이, 육 되겠지. 맞지? 사분의 육이니까 이분의 삼 돼야 될 거니까 가장 큰 게 요게 가, 요게 가, 요게 나, 요게 다, 요렇게 잡아주면 되겠네. 오케이. 자, 가는 입체 구조이다. 맞는 말이지. 나는 이중결합이 있다. 맞는 말이지. 구성 어, 원소의 가지수를 물었단 말이야. 원소의 가지수야. 자, 원자수가 아니야. 원소가 몇 종류냐를 묻는 거야. 자, 다 같은 경우 다는 어떻게? 하나, 둘, 세 종류지. 맞지? 자, 나 같은 경우 여기잖아. 하나, 두 종류잖아. 맞지? 그렇지. 그러니까 어, 당연히 디귿 맞는 말이 될 거야. 이해돼? 오케이. 자, 내용 저, 요거 정리 한번 꼭 해. 요것도. 자, 칠 번 문제 한번 들어가 보자.
자, 전기장에서 휘었다라고 하는 순간 딱 attention 탁탁탁탁 각 잡힌 거. 기역이지, 맞지? 기역은 극성이다 라고 봐야 되고, 자, 니은은 어, 지멋대로 있는 건 무극성 쪽이야 라고 보시면 되겠지. 자, 그러면 당연히 어디 일에서 삼 주기라고 지금 얘기했단 말이야. 그러면 더는 안 봐도 되겠네. 봐. 두 번째 루이스 전자식은 그렇게 나왔는데 밑에 거 보니까 전, 방, 바닥 상태에서 전자가 들어있는 전자 껍질 수가 Z, Y, X라고 되어 있지, 맞지? 그럼 삼 주기, 이 주기, 일 주기란 말이야. 그러면 X 점 하나 찍힌 건 얘는 H를 얘기하는 거지. Y는 어떻게 플로린 얘기하는 거고, 맞지? 이 주기니까 어, Z는 삼 주기니까 Cl 얘기하는 거야. 자, 그러면 어, 구성 원소는 X로 돼 있어요 라고 했으니까 요건 어떻게 에이치 투를 얘기하지, 가는. 나는 어떻게 뭐야? 제트 투로 돼 있어요. 나 이게 이게 가, 이게 나, 나는 그러면 씨엘 투 얘기하는 거지. 다는 어떻게 엑스와이로 돼 있습니다 라고 돼 있잖아, 맞지? 엑스와이로 돼 있으면 다는 어떻게 에이치에프야 라는 얘기가 되는 거겠지. 자, 다에서 Y는 부분적인 음전하를 띈다. 다에서 Y는, 어, Y는 F지. 부분적인 전기음성이 크니까 당연히 음전하를 띠겠지. 기체 상태에서 니은과 같은 배열 상태를 갖는 분자는 무극성인 것은 두 종류가 있겠지. 아, 틀렸다. 쌍극자 모멘트는 가가 다보다 크다. 아니, 다가 영이 아니잖아, 맞지? 얘는 영이기 때문에 얘가 얘보다 큰 거야. 오케이. 답은 일 번 정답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 자, 팔 번 문제 가보자. 자, 그러면 분자 가다의 구조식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비공유 전자쌍. 자, 씨에프 포잖아, 맞지? 씨에프 포잖아, 요렇게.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는 어떻게 에프 오 에프 요렇게 되고, 얘는 에프씨엔, 에프씨엔 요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이때 비공유 전자쌍이 이렇게 어 뭐냐면 가가 나의 두 배라고 했으니까 얘 비공유 하나당 세 개 있으니까 삼, 사, 십이, 열두 개. 얘는 여덟 개 되겠지. 어, 맞지? 오케이. 얘는 어떻게 비공유가 네 쌍 있을 거 아니야. 이거 두 배 되는 거 맞네. 근데 가가 나의 어떻게 되면 요게 가고 요게 나고 그럼 요게 다가 된다라는 걸 우리 잡을 수 있겠지. 자, 공유 전자쌍은 가가 다보다 크다. 가가 다보다 말도 안 돼. 이건 두 쌍이고 이건 네 쌍인데. 결합각은 가가 나보다 크다. 가, 아유, 이건 백팔십 도잖아. 말도 안 돼. 자, 다의 분자 구조는 정사면체형이다. 다는 정사면체형 맞지? 답은 이 번 정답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 자, 구 번 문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자.
구 번 문제처럼 어떻게 요렇게 루이스 점자 전신이 이렇게 구성도가 딱 나와 있잖아. 빨리 누군지를 찾는 게 중요해. 자, 그러면 첫 번째 가는 에프씨엔이라는 게 잡히지. 자, 나는 씨오투라는 게 잡히고 씨오투라는 게 잡히고 다는 어떻게 오에프투다라는 걸 금방 볼 수 있을 거야. 됐니? 자, 그럼 봐봐. 쌍자 모멘트가 영인 분자는 어 요거 하나밖에 없겠지. 한 가지야 라고 고쳐야 될 거야. 극성, 어, 나머지는 극성이잖아. 오케이. 다음 분자 구조가 직선형인 분자는 두, 얘와 얘니까 직선형이겠지. 두 가지 맞고. 비공유 전자쌍은 다가 어 이게 이게 요게 다지. 다는 여덟 개 있거든. 자, 가는 어떻게 요건 네 개 있잖아. 그럼 당연히 어떻게 두 배가 돼야 되겠지. 맞네. 답은 사 번 정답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 됐어? 자, 십 번 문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자. 어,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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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우선은 이렇게 나왔어. 어, 씨오투하고 에이치투오하고 엔에이치쓰리하고 씨에이치투오가 있는데, 자, 어, 분명한 중요한 건 뭐야? 원자가 전자수의 합이라 그랬지, 맞지? 그리고 비공유 전자분의 공유야. 우리가 외웠던 거랑 뒤집혀 있어. 그런데 일이라고 하면 얘, 얘잖아. 맞지? 그럼 빨리 찾아야 될 게, 그럼 얘 거 보면 탄소 하나 오, 오가 될 거니까 원자가 네 개, 여섯 개, 여섯 개니까 십육이 되겠지. 그러면 라가 바로 어떻게 얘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지. 그러면 어떻게 나는 당연히 얘가 돼야 되겠지. 맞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얘는 어떻게? 자, 비공유가 얘가 한 쌍이잖아. 일 분의 공유 세 쌍이니까 삼이 나와야 되겠지. 그럼 가가 얘가 되겠지. 그럼 이제 나머지가 다가 되겠네. 요렇게 찾으면 되겠지. 됐어? 오케이. 자, 가의 분자 구조는 구분형이다. 가는 삼각뿔이야. 틀렸다. 자, 분자의 쌍극자 모멘트는 나가, 라가, 라보다 크다. 그건 맞는 말이지. 극성이고 무극성이니까. 분자당 구성 원자 수, 와, 원소의 종류가 있군요. 원자 수야. 자, 다 같은 경우 다는 하나, 둘, 하나니까 네 개지, 맞지? 자, 가 같은 경우는 요거니까 요건 일, 삼 더하면 사니까 서로 같다라고 하셔야 될 거야. 이해돼? 답은 이 번 정답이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지. 자, 십일 번 문제 한번 들어가 보자. 자, 원자 번호가 연속인 이주기라고 돼 있어. 맞지? 오케이. 쭉 나왔는데 빨리 옥텟 만족인 찾아. 찾아보니까 있어. 그러면 어떻게? 당연히 씨엔오에프야. 요게 나와야 되겠지. 자, 그러면 첫 번째 어떻게 딱 들어오는 건 어, 비공유 여덟 쌍이 있어. 그러면 어떻게? 자, 봐. 더블유에다가 엑스엑스가 된다면 비공유 여덟 쌍이 있으려면 얘가 플로린 플로린이면 어떻게 여섯 개다. 이거 산소 있으면 어떻게 두 개가 더해지는 거잖아. 그럼 이거 오에프투가 되겠지. 오에프투.
맞지? 어, 그럼 자, O가 W가 될 거고 요게 어떻게 X가 된다라는 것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자, 다음 음, 제일 마지막에 보시면 W, Z 요거 어떻게 W로 돼 있지? 요거 씨오투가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어떻게 Y는 어떻게 Y는 사가 나와야 되겠지, 비공유가. 됐어? 오케이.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있으니까. 그러면 Z가 바로 C가 될 거니까 C가 Z가 되고 그럼 요게 Y가 되겠네. 오케이. 어. 그럼 Y가 중앙에 있으니까 Y는 어떻게 엔 에프 쓰리가 되겠지. 음. 됐지? 그럼 얘는 어떻게 공유 세 개, 비공유 열 쌍이잖아. 맞지? 그럼 여기는 열 개, X는 열 개 이렇게 나와야 되겠네. 자, X 곱하기 Y는 사십 나와야 되니까 기역 틀렸다. 자, 가에서 X는 부분적인 어떻게 음전하를 띈다. 아, X는 당연히 어떻게 전기음성도에 어떻게 절대 대마왕이잖아. 당연히 어떻게 뛰겠지. 나다는 모두 극성 분자이다. 나와 다는 아유 얘 무극성 분자잖아. 틀렸다. 답은 이 번 정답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 자, 마지막 십이 번 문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자. 자, 십이 번 문제 봐봐. 어, 표는 이 주기 동그라미 딱 쳐야 돼. 자, 엑스제트와 염소로 이루어졌다라고 지금 돼 있단 말이야. 자, 그러면 어, 지금 한번 계속 볼게. 쭉 해서 어떻게 모두 octet을 만족하고 있다. 씨엔오에프야 라고 되겠지. 근데 자, 구성원소가 엑스씨엘이란 놈과 두 번째 어떻게 엑스와이씨엘이란 놈, 다음 어떻게 제트씨엘이 있는데 문제는 어떻게 요쪽이 어떻게 요쪽이 딱 봐도 뭐가 되겠니? 얘가 질소가 되겠지. 엔, 씨엘, 씨엘 요래 되겠지. 그래서 비공유 열상 되는 거 맞잖아. 삼분의 십 나와야 되는 거니까. 오케이. 이쪽 플로린이나 염소는 어떻게 똑같은 십칠 쪽이니까 그렇게 봐주면 돼. 어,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요 얘 같은 경우 얘가 바로 어떻게 엔씨엘 쓰리다. 우리가 알 수 있고, 두 번째는 어떻게 봐. 요래 돼 있지. 어, 요렇게 돼서 요렇게 요렇게 돼 있지. 맞지? 됐어? 그럼 요게 사분의 일이라고 했잖아. 그럼 요거 사분의 일이잖아. 그럼 일 대 일 대 이가 나와야 되겠지. 그럼 여기서 일 대 일 대 이가 나올 수 있는 방법은 어떻게? 씨오, 어, 씨엘 투 요렇게 나오면 되겠지. 맞아? 어, 앞에 요거는 여기 있는 놈으로 만들려면 요거밖에 없잖아. 됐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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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다음 어, 여기서, 여기서는 어떻게? 일 대 이가 나왔지. 그럼 어떻게? 오, 일 대 이가 나왔으니까 오, 씨엘 요렇게 하면 되겠지. 그럼 X가 O라는 걸 알잖아. O고 이게 Y가 탄소야. 이해되지? 오케이. 그럼 X는 얼마 된다? 어, 요건 비공유가 어떻게 여덟 쌍이니까 팔. 얘도 팔이 나오겠지.
됐어? 오케이. 자, 나는 입체 구조이다. 얘는 평면 구조라는 거 다 알고 있어야 되고, 원자간 야수는 Y가 Z보다 크다. Y는 탄소고 Z는 어떻게 질소니까 Z가 Y보다 크다라고 해야 되겠지. 답은 일 번 정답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 이해돼? 오케이. 자, 어, 구 강까지 다 끝났다, 맞지? 삼 단원 다 끝내는 건데 잘 한번 정리해서 암기할 부분 딱 암기하고 어, 접근해주면 상당히 도움이 크게 될 거야. 스피드하게 문제를 풀어내야 돼. 그래야지 수능장 가서 어떻게 이겨낼 수 있겠지. 됐니? 자, 요거 내용 한번 정리 잘하고 우리 이제 십 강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